여러분, 이 연금으로 과연 얼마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사십 세 남성 기준 오 년간 매월 백오십만 원을 납부하고 육십오 세에 연금을 개시했을 때 말이죠. A사, B사, C사 중에 가장 많은 금액을 수령할 수 있는 플랜은 A사인데요. 총 납입 원금은 구천만 원인데 이 백 세까지 살았을 때 오백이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부터 매년마다 천삼백일만 원을 따박따박 수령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백 세까지 받는다고 한다면 총 사억 육천팔백육십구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오 년간 구천만 원만 납부했는데도 말이죠. 연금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이 최저보증연금의 장단점에 대해서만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최저보증연금은 연금 수령했을 때 최저로 보증하는 이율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연금으로 받는다면 원금 손실은 사실상 없습니다. 또 내 삶이 끝날 때까지 평생 동안 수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노후 대비로도 안성맞춤인 상품이기도 하죠. 심지어 일정한 요건만 만족하면 비과세 혜택이 있어서요. 금융소득 종합과세와도 무관하고 공적연금과 달리 연금 수령 시의 건강보험료 인상과도 무관합니다. 정말 좋은 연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단 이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은 사업비 등으로 인한 원금 손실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뭐 중간중간 인출을 목적으로 하시는 자산운용에는 좀 적합하지는 않아요. 이때는 뭐 연금보다는 예적금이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의 든든한 노후 대비를 위한 최저보증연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도움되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근데 아무리 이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진짜 백 세까지 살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단적인 예로 내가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개시해서 딱 일 년만 받고 사망하거나 하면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런 상황도 충분히 있음직하거든요. 이렇게 이 연금 가입자가 연금을 모두 수령하지 못하고 일찍 사망했을 때 유가족들에게 지급해주는 최저사망적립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최저보증연금은 최저사망적립금에서 내가 수령한 연금액을 뺀 나머지를 이 보험 수익자에게 지급을 해줍니다. 결국 내가 죽더라도 내 가족들에게 돈이 돌아가는 건데요. 원금에 이자까지 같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종신보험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리하자면 제가 추천드리는 A사 플랜은 매월 백오십만 원씩 비과세 한도 최대치로 오 년 동안 납부를 하면 연간 천삼백일만 원씩을 연금으로 수령할 수가 있고요. 백 세까지는 원금 대비 오백이십일 퍼센트인 총 사억 육천팔백육십구만 원을 연금으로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이 사십 세 여성분 기준으로 보게 되면 또 달라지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연간 수령액이 가장 높은 곳이 C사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십 세 여성 기준 월 백오십만 원을 오 년 동안 납부를 하고 육십오 세부터 개시를 했을 때 연간 수령할 수 있는 금액이 B사는 천이백십삼만 원, C사는 천이백육십사만 원입니다. B사 기준 백 세까지 원금 대비 사백팔십육 퍼센트까지 수령할 수가 있고요. C사는 원금 대비 오백오 퍼센트까지 수령이 가능한 거죠. 같은 B 회사 기준으로 연간 수령액이 차이가 있는 건 아무래도 평균 수명에 따른 차이일 수 있는데요. 다만 C 회사는 성별에 따른 수령액이 차이가 없는 점이 좀 눈에 띕니다. 자, 오십 세 기준으로도 한번 볼까요? 동일하게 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간 납부하고 육십오 세에 개시를 했을 때 오십 세 남성은 연간 팔백육십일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총 삼억 천삼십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고요. 원금 대비 삼백사십오 퍼센트에 해당을 하네요. 여성분들도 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 납부하고 육십오 세에 개시했을 때 총 이억 구천팔백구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는데요. 연간 팔백십구만 원을 수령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 거치 기간, 즉 원금을 넣고 연금 개시를 하기 전까지의 시간이 길면 길수록 받을 수 있는 연간 수령액은 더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비교적 경제활동이 안정적이고 부담이 적은 젊은 시절에 미리미리 준비해 두셔야 향후 노후연금을 더 많이 타가실 수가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를 놓쳐서 당장 육십오 세가 되기까지 십 년도 채 안 남은 시점이라고 하면 이 거치 기간이 물리적으로 절대 길게 유지할 수가 없게 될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일시납 연금 형태가 존재합니다. 역시 비과세가 적용되는 기준이 일억 원이기 때문에 이 일억 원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로만 납입하시면 비과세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 앞전에 월 납입형을 오 년간 구천만 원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명확히 일시납이 나은지는 월납이 나은지 비교하기 위해서 구천만 원 일시납일 경우로 가정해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사십 세 남성 기준 일시납 상품의 연간 수령액은 C사가 더 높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일시납 구천만 원 납입 시에 매월 백십이만 사천육십이 원, 연간 천삼백사십팔만 원 정도를 수령하실 수가 있는데요. 백 세까지 수령했다고 가정할 때 사억 칠천이백십만 원을 수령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도 C사가 제일 연금 수령액이 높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역시 구천만 원 일시납 납입 시에 백 세까지 총 사억 칠천이백십만 원, 연간 천삼백사십팔만 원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C사는 A사나 B사와는 다르게 성별에 따른 차이가 아예 없습니다. 즉 남자든 여자든 같은 원금을 납입했고 같은 기간 동안 수령을 했다면 동일한 금액을 수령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오십 세 남성은 또 사십 대와 다르게 B사가 제일 수령액이 많습니다. C사 대비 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오십 세 남성이 일시납으로 구천만 원을 납입했을 때 B사는 총 삼억 천삼십만 원을, C사는 삼억 사십삼만 원을 수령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여성은 C사가 제일 유리한데요. 역시 일시납으로 구천만 원을 납부했을 때 C사는 남성과 동일하게 총 삼억 사십삼만 원을 수령하실 수가 있고 B사는 삼백이십팔 퍼센트인 이억 구천오백구만 원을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만을 위한 최저보증 연금 상품을 비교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사공오공 이 중장년층 세대가 되면 연로한 부모님을 봉양해야 되고 아래로는 자녀들 뒷바라지 하느라 본인의 노후 대비를 제대로 갖추지 못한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스스로 노후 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이 중장년층 분들에게서 연금 문의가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간혹 부부가 동반으로 똑같은 상품으로 가입시켜달라고 하는 케이스가 많은데요. 이 영상에서 보셨듯이 성별에 따라서 그리고 연령에 따라서 유리한 상품이 각각 달라집니다. 그럼에도 부부 동반으로 같은 연금을 준비하시면 한쪽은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또 일시납인지 월납인지에 따라서 역시 내게 가장 유리한 연금 상품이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연금을 알아보기 전에 나한테 유리한 플랜은 어느 회사인지 꼼꼼하게 반드시 비교를 해보셔야 하고요. 저희 보험신사에서는 이 연금 상품과 관련해서 고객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는 최적의 플랜을 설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최저보증 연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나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